안녕하세요, 가재입니다. 자, 이제 구 분 남았고요. 빨리 구 분 안에 모든 걸 끝내야 됩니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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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정리할 준비해. 구 분밖에 안 남았다.
당근 한 세트 살게.
너 왜?
그냥.
설마 다이아 세 개 캤냐 벌써?
응.
아, 빨리 영 점 이 점 영 점 영 점 이 버전 만들어.
그냥 당근 한 세트 가져간다?
음.
당, 당, 당근 한 세트 팔면 얼마야?
여러분, 빨리 팔면은?
어.
아, 너 또 그런 걸 물어보냐, 짜증나게. 잠시만. <laughs> 잠깐만. 오, 오백 곱하기 육십사를 해야 되는데. 저는 오 곱하기 구를 해봅시다. 오, 구, 사십.
당근 한 세트
오, 구, 사십오.
세 개 넘었다. 당근 하나 사가지고.
하면은 오천 원. 오천 원은 열 개.
은행으로 갑시다.
오, 구, 사십오. 오만 원.
달러 오만 원 주는 거야?
오만 사천 원.
오만 사천 원 가져갈게.
아, 맞다. 오만 이천 원이다.
오만 이천 원, 오만 원, 어, 오만 원 무슨 색깔이지? 아, 맞다.
노란색. 이놈의. <laughs>
내가 지금 오빠 몰래 많다.
뭐야, 이씨.
예, 예.
저 새끼. 존나 똑똑한데? 여러분, 저렇게 사기 장사가 있었다니.
빼용.
여러분, 저렇게 사기 장사가 있었어요. 사기 장사라니. 영 점
다이아 하나 팔면 얼마예요?
하나 팔면은 천 원인데요.
어, 나쁩니다. 그러면 다이아 하나로 당근 몇 개 살 수 있어요?
저 사고 해. 다이아나로 당근
네.
다섯 개. 이 정도는 많이 봐주는 거야. 사실 열 개, 열 개, 열 개, 열 개. 열 개 정도 사줘야지. 야, 모명이 안 나와요, 이거 모명. 어, 좋았어. 생명의 모명이다. 좋았어. 야, 스폰 장소로 와라, 정리 다음에.
아, 바쁘다, 진짜. 야, 나 기다려봐.
야, 정리 다음에.
다이아 하나 넣고, 당근 다섯 개 가져가고, 그리고,
야, 스폰 장소 가는데 그렇게 많이 필요하냐?
그리고 당근, 당근 있잖아. 다섯 개 팔면 얼마야?
다섯 개 팔면은 이천오백 원.
이천오백 원 가져간다.
음, 내 돈 왜 이렇게 사업 잘, 잘 되냐?
몰라? 이천오백 원.
나, 나도 그 사업 알려주삼. 나도 그 사업 알려주삼.
어, 조금, 어, 있잖아.
가, 알고 싶음. 돈 투자해야 돼.
자기가 좀 아끼는 거를 좀 싶어도, 그리고 돈을 사잖아. 그거 팔고, 좀 아끼는 거, 어, 싶어도 그거, 어, 팔잖아.
어이구.
그러면 나중에 부자가 돼서 그걸 다시 살 수 있잖아.
뭔 개소리요?
그래서 돈이 남으면 괜찮아. 그런 거야.
알았어.
자, 이천,
저 사기법을 배웠어요, 이제.
뭐 눈으로만 봐도 사기요법을 알지.
백 원. 일, 이, 삼, 사, 오. 어, 육백 원이네.
아, 내가 그때 왜 아깝게 뼈다귀를 걔한테 줬지? 아,
왜 뼈다귀 팔면 얼만데?
뼈다귀 팔면? 뼈다귀 그냥 뭐지? 가공해서 팔면은 백 원인데 그냥 팔면은 오백, 오백 원이거든. 나 왜 이렇게 말이 잘 안 나오지?
오빠 있잖아. 꽃 두, 꽃 세 개하고 이거 하나 팔면 얼마야?
잠깐만, 몇 분 남았, 야, 야, 오 분 남았다, 빨리요.
빨리빨리 꽃 한, 꽃 세 개하고 이거 팔면 얼마냐고, 이거.
빵원.
왜?
어? 꽃은 돈으로 되지 않아.
아, 그래? 그럼 이거, 이거는?
뼈, 뼈다귀?
뼈가루.
아, 그거 백 원.
그럼 백 원 가져간다.
어. 아니, 참.
이런 수법이 있었다니. 카카카. 백 원 어딨어? 뼈가루 내고 백 원. 됐어.
이거 십일 차까지 해가지고, 뭐지, 나중에 돈이 제일 많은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.
육백 원. 그래. 이거 팔면 얼마야?
뭐가?
이거.
빵원.
왜?
어? 그딴 거 받지 않아.
그러면 이거 두 개 팔면 얼마야?
두 개 팔면은 빵원.
아, 그냥 해라.
잡템은 빵원이야, 잡템은.
치, 참나. 그럼 이 씨앗, 씨앗 팔면 얼마야?
야, 잠깐만! 잠깐만!
이거 팔면
쌍둥이 두 마리가 지금 나를 활 쏘고 있어.
나, 나 그거 할래! 아, 나 죽이지 마. 죽이면 죽을 줄 알아. 이말 안 한다. 큰일 났어.
야, 야, 스켈레톤이 한 명 죽였어! 야, 스켈레톤 지종족 죽였다고.
야, 내가 죽일래.
뚠, 뚠, 뚠. 아싸, 뼈다귀.
치, 나 안 할래.
아, 야, 왜? 하나 줄게, 그러면.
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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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뿜.
하나 줄게.
필요 없어.
아싸, 그럼 내가 가진다.
하나만 줘.
<laughs>
너 이 자식들 왜 나한테 덤벼? 이 사람들이 어딨어? 주세요.
몇 분 남았지? 야, 삼 분 남았다고. 빨리 아이템 정리하고 오라고, 스폰 장소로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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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목욕하자고, 빨리.
우리 진짜?
아니? 야, 오십칠 분 남았다고. 빨리 오라고.
야, creeper 있어, creeper! 도, 도와주세요! 도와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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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.
야, 씨발, creeper. 어, 욕 죄송합니다. Creeper. 야, creeper 있는 거 맞아, 그거?
어.
오, 오, 씨. 진짜 creeper네. 얘, 너의, 너의 칼을 줘봐, 빨리. 너의 칼을 줘.
나 칼 없는데?
칼 있었잖아, 방금 전에. 부서졌냐? <laughs> 쟤 뭐야? 무기다! 하하!
빰밤밤밤밤밤밤밤.
사라짐! 내 존나 신 모드임. 얘 빨리 넣으라고.
빰밤밤밤밤밤밤밤밤밤밤밤. 잠깐만요. 이 사람들아.
몇 분 남았? 야, 이 분 남았다고. 빨리 스폰 장소로 와라.
아, 기다려보라고.
자, 일단 스폰 장소에 미리 가 있습니다.
문짝. 문짝.
음. 가영아, 빨리 와라.
잠깐만.
너 대체 뭐 하는데? 잠깐만요. 아, 지금. 야, 잠깐만. 야, 너 뭐지? 그 팔 때 창고에다가 뭐지? 그거 넣었냐, 당근?
아, 맞다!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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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아,
맞다. 그냥,
아씨, 야, 일 분 남았다고.
그럼 여기다 그냥 넣을게. 여기다 그냥 넣을게. 여기다 넣을게. 어머. 아, 야, 임마!
빨리 나, 이씨.
니 <laughs>
아, 빨리! 빨리 일 분 남았다. 나 혼자 끝낸다. 나 혼자 끝낸다.
안 돼, 안 돼.
일 분 남았다. 보고 있읍시다. 아니, 이럴 수가.
일 분 일 초 가깝다. 왜?
아니야?
일 분 지났어?
아니?
지났지?
아니, 안 지났어. 오십구 분이야, 아직.
오, 오십구, 임마?
야, 아직도 십 초밖에, 야, 십 초밖에 안 남은 것 같은데. 야, 육, 여섯 시 됐다. 나 혼자 마칠게.
안 돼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아, 빨리!
됐어, 이제 간다. 아, 창고 넣어야 돼? 아니, 돼?
넣어야지!
야, 임마!
다음 시간에 또 할 건데!
돈 창고?
빨리 넣어라, 제발 좀.
잠깐만요. 불안이 들어가실게요.
야! <laughs>
이제 됐어, 이제 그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스폰 장소가 없나? 뭔가 존나 허접하지만. 저거 있잖아요. 제가 뭐지? 한 두 시간 걸쳐서 만든 거거든요? 되게 힘들어요, 저거. 저는 그만한 건축가가 아니기 때문에 저런 거를 한 십 분이나 이십 분 안에 저런 걸 만들지 못.
내 것도 소개, 이거.
이거 가영, 가영은 제, 어, 같이 플레이하는 사람이 다 만든 거고요. 자, 되게 많죠? 그리고 제가 이걸 거의 다 했어요. 이거 제가 거의 다 했어요, 이거. 요거, 요거. 저거는 자동으로 생긴 거고요. 자동으로 생겨서 했지 아니면은 저는 생각 없었을 겁니다. 야, 몇 분이냐?
뭐가 생겼다고, 장안동으로? 아, 저거?
어. 자, 일단 빨리 스폰 장소로 가자. 뭐지? <laughs> 스폰 장소 끊겼어. 시간 한 번 좀 보고 온 건데.
자. 자, 여기, 여기까지 과자였고요. 어, 아마도 내일은 오늘 찍을, 오늘 찍은 영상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인생게임이 바로 내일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어, 잘하면 모노컴백 오늘 영상이 오늘 올라갈 수도 있고, 마크 영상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 과자였고요.
내가 오빠를 맞추고 있어.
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